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신화섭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3세대 콜로라도를 시승하는 날입니다. 쉐보레 콜로라도 딱 보면 아시다시피 외모 어마어마하게 바뀌었고요, 엔진도 어마어마하게 바뀌었습니다. 오늘 3세대 콜로라도 어떻게 변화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일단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시는 가격 얘기부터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3세대 신형 콜로라도 시작 가격이 7,279만 원이에요. 콜로라도가 지난 2019년에 출시될 때만 하더라도 3,800만 원대 스타트였거든요. 바로 직전에 판매되던 2세대 콜로라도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랑 비교를 하더라도 무려 2,700만 원이나 올랐어요. 이 같은 이름을 쓰는 모델이 아무리 풀 체인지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가격이 많이 오르는 경우가 흔하지 않은데 아쉬운 점이죠. 오늘 리뷰 콜로라도는 많이 비싸다를 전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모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세대 모델, 그러니까 풀 체인지가 이루어진 만큼 외모 진짜로 완전히 변했습니다. 기존에 약간 어딘가 순둥순둥해 보이고 둥글고 이런 분위기는 전혀 없이 진짜로 이제는 매서운 각진 모습으로 거듭났죠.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이 보닛인데, 보닛이 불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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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룩하게 이렇게 처리가 돼 있어요. 굉장히 멋있고, 이 옆쪽에 펜더 같은 경우에도 기존 모델은 여기가 불룩 튀어나오긴 했지만 여기서 일자로 뚝 떨어졌단 말이죠. 근데 이제는 이렇게 cladding이 한 번 더 더해지면서 조금 더 입체적인 형상을 띠게 변했습니다. 헤드램프도 이제는 상당히 얇게 이렇게 길게 쭉 뻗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죠? 근엄하게 포스를 풍기는 그런 눈매로 거듭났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렇게 눈 아래쪽에 그리고 그릴 이쪽까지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를 이렇게 쭉 해놔가지고 상당히 날렵해 보이게 멋있게 설정을 해놨고요. 마치 카마로를 보는 듯한 그런 모습이죠, 진짜. 옆모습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입체적이고 날렵한 게 특징입니다. 라인이 끝 라인, 중간 라인, 안쪽으로 들어간 라인, 그리고 펜더 라인까지 굉장히 여러 개의 라인이 가로로 쭉 나 있어서 앞으로 쭉 뻗은 인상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프로드 지향적이라는 게 단순히 이런 장식 때문만은 아니에요. 엔진이 작아지면서 엔진룸 공간이 그렇게 많이 필요 없게 되고 앞바퀴를 앞쪽으로 많이 잡아당겼어요. 이 앞쪽 overhang이 상당히 많이 작아졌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서 보시면은 접근각이 상당히 가파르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꽤나 가파른 오프로드 지형도 범퍼가 긁히지 않고 잘 지나갈 수 있다는 거죠. 자, 뒷모습은 뭐 기존 콜로라도랑 그렇게 크게 변하진 않았는데 이 눈매를 살짝 다듬으면서 눈매도 이 차의 몸매처럼 불룩불룩하게 돼 있죠. 그렇게 하면서 좀 더 날렵하게 보이게 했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차값이 상당히 비싼데 LED가 들어가지 않았네요. 둘 다 벌브 타입이고요. 이 위쪽은 방향지시등, 아래쪽은 브레이크 등인데 미국 차니까 둘 다 빨갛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기존 콜로라도에서 좀 괜찮다고 평을 받았던 이렇게 모서리 부분에 발받침이 있어서 이렇게 밟고 적재함에 올라갈 수 있는 기능도 여전히 탑재가 돼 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트레일러 같은 거 많이 끌어야 되는 픽업 트럭이다 보니까 트레일러 뭐 브레이크라든지 통신, 전력 이런 거 하는 구멍도 잘 마련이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문 손잡이를 살짝 당겨 보면은 이렇게 퉁 떨어지지 않고 부드럽게 열리는 테일게이트가 마련이 돼 있고요. 이 테일게이트는 안쪽에 이렇게 적재함이 하나 더 있는데 상당히 긴 짐을 이렇게 수납해 놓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길이가 약간 스나이퍼 라이플 같은 거 딱 설치해 놓으면 좋을 것 같은 그 정도의 적재함이고요. 그리고 뭐 당연하겠지만 이렇게 성인 남성, 저같이 무거운 성인 남성이 올라가서 이렇게 흔들어도 될 만큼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다고 하고요. 단순히 이렇게 완전히 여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 이쪽에 이렇게 줄이 한번 이렇게 걸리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할 경우에는 이렇게 문이 이 정도만 열리죠. 뭐 예를 들어서 바이크를 싣는다든지 긴 짐을 실었을 때 살짝 여기에 걸릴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기능도 적용이 돼 있습니다. 이 안쪽에 적재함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개선이 됐다고 해요. 일단 적재함 용량 자체가 한 16리터 정도 더 커졌다고 하고요. 이 적재함 바닥도 보시면은 상당히 두툼하고 튼튼한 코팅으로 마감이 돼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파워 아울렛, 그러니까 220V 콘센트죠. 최대 400W까지 뽑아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이번에 신형 콜로라도에 새롭게 적용이 된 부분입니다. 너무 더워요. 안으로 들어가시죠. 자, 겉모습 못지않게 실내도 완전히 변화했습니다. 일단 딱 앞쪽에 보이는 디스플레이 땅딱 크게 적용된 거 보이시죠? 풀 디지털 클러스터로 11인치짜리가 들어갔고요. 센터 디스플레이도 최신 쉐보레에서 사용하고 있는 11.3인치 디스플레이가 큼직하게 탑재가 돼 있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변화한 것만으로도 트럭이라기보다는 SUV 같다는 느낌이 더 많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3세대 모델이 되면서 썬루프가 탑재가 되게 돼서 이제 이렇게 넉넉하고 여유로운 시야 즐기실 수 있고요. 지금은 더우니까 닫아놓을게요. 그리고 실내도 보시면은 뭐 트럭인 만큼 그렇게 고급스러운 소재가 사용된 건 아니지만 손으로 만졌을 때 그렇게 거슬리지 않고 눈으로 봤을 때도 크게 떨어져 보이지 않는 합리적인 소재가 적용이 되면서 실내가 진짜 굉장히 많이 개선됐다는 느낌이 들어요. 거기에다가 스티어링 휠 안쪽, 그리고 앞쪽 대시보드, 시트, 센터 콘솔 armrest 이런 데 전부 다 레드 스티치로 마감이 되면서 감성 마력도 한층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송풍구도 원형으로 만들어놔서 진짜로 SUV 같은 느낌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 차 어딜 봐서 트럭이에요. 그냥 쉐보레 SUV잖아요. 이뿐만 아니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가면서 옆쪽에 커다랗게 위치하던 레버 없이 그냥 이렇게 딸깍 당겨서 주차 브레이크 설정할 수 있고요. 기어 레버 왼쪽에 있는 다이얼을 돌려서 드라이브 모드 드디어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일반, 오프로드, 견인, 험지까지 총 4가지 드라이브 모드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다이얼 안쪽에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동, 2륜 하이, 4륜 하이, 4륜 로우 4가지 모드도 별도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앞쪽에 무선 충전기까지 마련돼서 진짜로 승용차 못지않은 실내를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그나마 이제 트럭다운 점을 찾아보자면은 온도 조절 레버나 비상등 스위치, 오토 스탑 스위치 이런 것들 큼직하고 고무로 만들어져 있어서 뭐 짐 같은 거 싣고 지저분한 손 아니면 장갑 낀 손으로 이렇게 누르기 쉽게 만들어 놓은 점, 뭐 이런 거 빼면은 진짜 트럭이라는 느낌이 전혀 안 나요. 심지어는 통풍 시트까지도 1열에는 전부 다 탑재가 됐습니다. 그리고 보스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돼서 트럭치고는 좋은 사운드를 보여준다고 하는데 살짝 들어볼까요?
Hurt me with the word goodbye.
흔히들 보스 오디오 사운드 시스템 하면은 빵빵 때리는 저음 많이들 생각하시잖아요. 역시나 보스의 이름값답게 저음은 상당히 붕붕 하면서 쳐주는 느낌이 있고, 상대적으로 고음은 이렇게 막 쫙 뻗어나가는 시원한 소리가 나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트럭인데 제법 날카롭고 자극적인 소리가 나네요. 자, 그러면 이제 2열로 한번 가서 마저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2열입니다. 확실히 뒤쪽에 뚝 짐칸으로 막혀있는 트럭인 만큼 등받이는 상당히 서 있는 거 보이시죠? 등받이가 서 있다 보니까 머리 공간도 그렇게 여유로운 편은 아닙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쪽 천장을 한 번 더 파놔가지고 머리가 막 직접적으로 쓸리진 않는데 천장이 이 바로 눈앞에 보여요. 그래서 조금 답답한 감이 있지만 이쪽에 뭐 에어컨 송풍구도 USB-C 타입 포트, A 타입 포트 하나씩 적용이 되면서 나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짐칸과 마찬가지로 전력을 뽑아 쓸 수 있는 인버터와 콘센트 탑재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 나름대로 컵홀더랑 armrest도 마련이 돼 있어서 앉아서 갈만한 것 같아요. 미국인들을 대상으로 만들어서 그런지 덩치가 큰 제가 앉아도 그렇게 좁다는 느낌은 들지 않고요. 그리고 만약에 뒷좌석에 승객이 타지 않는다, 뒷좌석을 아예 올려가지고 더 넉넉하게 여러 짐들 실을 수 있게 이렇게 자리도 마련이 돼 있고요. 전반적으로 2열은 1열보다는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어쨌든 합리적으로 구성했다라는 생각이 가장 많이 듭니다. 네, 현재 저희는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 일대를 달리고 있고요. 기존 3600cc V6 자연흡기 엔진이 4기통으로 downsizing이 됐고요. 과급기가 달리게 되면서 2.7L 4기통 터보 엔진으로 바뀌게 됐습니다. 최고 출력은 314마력 정도로 기존 V6 자연흡기 엔진보다 오히려 더 높아졌고, 최대 토크는 53kgfm로 40% 가까이 향상이 됐거든요. 물론 이 미국차 특유의 기름 잔뜩 떼면서 가는 감성은 조금 약해졌을지 몰라도 이 성능 자체만으로 이 콜로라도가 안 좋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이 차는 픽업 트럭이고 험로를 많이 달릴 예정이고 짐도 많이 실어야 되고 무거운 트레일러도 끌어야 되는 픽업 트럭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쉐보레가 이 차의 엔진의 내구성을 끌어올리기 위해 상당히 노력을 했다고 해요. 엔진 블럭이라든지 크랭크샤프트 이런 것들을 디젤 엔진 수준으로 강화를 해놨다고 합니다. 이 디젤 엔진 같은 경우에는 이 연료 자체의 폭발력도 강하고 진동도 크고 열도 많이 발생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엔진을 튼튼하게 만드는 게 관건인데 디젤 엔진 못지않은 그런 내구성과 소재들 활용해서 엔진도 튼튼하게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이 변속기 자체가 2세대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합니다.
이 쉐보레가 주장하기에 따르면은 변속 충격도 훨씬 줄어들었고 갑자기 급가속하는 상황에서 downshifting 할 때 이런 기어 변속 속도가 상당히 빨라졌다고 하는데 한번 살짝 한번 밟아볼까요? 지금 가속 페달을 깊게 한번 쭉 밟아봤는데 둥둥 하면서 빠르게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 정도 변속 속도면은 충분히 빠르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차의 특성 자체가 막 엄청나게 막 칼치기 하는 차도 아니고 사실 고속도로 1차선도 못 들어가는 픽업 트럭인데 이 정도 반응 속도면은 저는 충분하다고 보여집니다. 승차감 자체도 frame body 픽업 트럭이라고 얘기를 안 해주면 모를 정도로 제법 괜찮고 부드러운 승차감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frame body 특성상 있잖아요. 그 바퀴 하나만 pothole을 밟아도 차체 전체가 우당탕 거리는 느낌이 없진 않습니다. 없진 않지만 훨씬 더 정제되고 깔끔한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all-terrain 타이어가 탑재되어 있잖아요. all-terrain 타이어가 탑재되어 있는데도 바닥에서 올라온 노면 소음이라든지 불쾌한 진동 이런 게 없으니까 진짜 그냥 SUV 타고 있다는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 우와, 지금은 아직 오프로드는 아닌데 오프로드 코스를 찾아가는 이런 언덕을 지나가고 있는데 확실히 최대 토크가 40%나 높아진 신형 엔진이 탑재된 만큼 뭐 이런 길은 이런 콜로라도한테 너무나도 우습죠. 지금 엔진 RPM이 2.2톤 정도 되는 이 무게를 RPM 2000도 안 넘고 가뿐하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프로드 코스에 도착을 했는데 오프로드 코스 진입에 앞서서 다이얼을 돌려서 주행 모드를 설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얼 버튼 가운데에는 푸시버튼.
주행 모드는 일반, 오프로드, 견인, 운반, 그리고 험지 모드가 있는데 오프로드 모드와 사륜 하이 모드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센터 디스플레이에는 underview 카메라를 틀어놨습니다. 이 굉장히 독특한 기능이죠. rear view 카메라, 뭐 surround view 카메라 이런 건 너무나도 흔한데 차체 바닥에 카메라를 설치해 놓은 브랜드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앞바퀴거든요. 이게 앞바퀴 굴러가는 모습 볼 수 있고 뒷바퀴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샤프트, 드라이브 샤프트 열심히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이 기능은 진짜 잘 만들어 놓은 것 같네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렇게 바닥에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다 보면은 지금 점점 더러워지는 거 보이시죠? 더러워졌을 때 이 버튼 눌러가지고 워셔액을 이렇게 쏴서 카메라 갑자기 눈을 뜬 개안하는 느낌. 워셔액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깨끗하게 유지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우와, 재밌어. 오프로드는 올 때마다 재밌는 것 같아요. 사실 뭐 지금 이 도로 자체가 엄청나게 험준한 그런 지형은 아닌데 좀 상대적으로 좌우로 좁다 보니까 이 운전자 심리적으로 조금 압박이 오는데, 이번에 보닛이 상당히 불룩불룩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보닛이 불룩불룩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 차의 차폭감을 인지하는 데는 좀 더 쉬운 것 같습니다. 여기서 너무나도 좁은 도로라서 돈 다음에 한번 후진을 해서 가는 그런 코스네요. 여기서 근데 난 한 번에 돌 수 있지 않을까?
아, 안 되네요. 까불지 않겠습니다. 안 되니까 안 된다고 했겠지. 어우, 야, 뭐 차가 막 뒤틀리고. 지금은 오프로드 모드로 달리고 있는데 이 오프로드보다 더 험한 길, 진짜로 막 잔뜩 빠지고 못 지나갈 것 같은 길, 그런 길을 지나갈 때는 험로 모드가 또 드라이브 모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험로 모드 같은 경우가 굉장히 독특한데요. 내연기관 차인데도 불구하고 one pedal driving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험로 모드를 설정하면은. 그러니까 가속 페달을 떼주면은 차가 스스로 브레이크를 잡아서 마치 전기차의 one pedal driving처럼 작동을 해준다는 거예요. On-road보다 오프로드에 더 어울리는 굉장히 멋있는 자동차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 번에 돌 수 있냐? 되냐? 되네요. 우와, 휠베이스가 굉장히 길어져서 한 번에 못 돌 줄 알았는데 돌았습니다. 자, 이제 오프로드 코스의 최정상을 지나서 내리막 다운힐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Hill descent control 기능이 이번에 탑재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브레이크 발목 아프게 밟고 있을 필요 없고요. 한 13km 정도로 설정을 해놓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지에서만 살짝 이렇게 가속 페달 밟아서 탄력을 주고, 다시 내리막길에 오면은 그냥 아무 페달도 안 밟고 그냥 가면은 지금 계기판에 시속 13km 유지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우와, 오. 취소하겠습니다. 조금 넘긴 하네요. 가파른 언덕이면은 한 14, 15까지는 올라가네요. 아, 근데 차를 되게 잘 만들었다고 느껴지는 게 그 소음 억제가 상당히 잘 돼 있네요. 이 차가 이중접합 유리가 탑재되어 있지는 않지만 유리 자체가 상당히 두툼하게 마련이 돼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외부 소음이 상당히 억제돼서 거의 실내로 들어오지 않는 모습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도 분명히 all-terrain 타이어가 탑재돼서 하부에서도 제법 많은 소음이 날 거거든요. 그런데 뭐 그런 느낌은 전혀 없었고 상당히 정숙하다는 느낌이 더 많이 들어요. 아, 진짜 탈수록 차는 진짜 좋은데 가격이 아쉽네요. 가격이. 그러니까 환율이 아쉽네요. 환율이 너무 아쉽고. 자, 그리고 아무래도 곧 있으면은 이 기아의 픽업트럭 타스만이 출시가 되잖아요. 타스만이 출시가 되면은 환율을 어떻게 이리 적용하고 저리 적용해도 타스만이랑 콜로라도랑 가격 경쟁을 할 수는 없어요. 분명히 타스만이 더 저렴하게 나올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한국 GM에서는 오히려 지금이 좀 더 이 차를 고급화할 타이밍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어차피 가격 경쟁이 안 될 거라면은 상위 트림을 들여오고 좋은 옵션을 잔뜩 넣어서 상품성으로 승부한다. 괜찮은 생각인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3세대로 완전히 변화한 쉐보레 콜로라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아까부터 거듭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가격 비싸요. 하지만 막상 타보면은 가격이 왜 올랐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은 상품 구성입니다. 어쨌든 지금 가솔린 중형 픽업 콜로라도 말고는 선택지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디젤은 좀 그렇다, 하지만 아메리칸 정통 픽업 트럭은 타고 싶다, 이런 분들이라면 쉐보레 콜로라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시승기로 여러분들 앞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고요. 모터그래프 신화섭이었습니다.